소녀 고양이 진화.
응?
아, 반드시 다운시킨다. 아, 이게 좋은 것 같다.
어떻게 보면,
마왕처럼 변하는 것 같던데? 각성.
음,
대마왕 고양이.
이렇게 보면 나는 앞에 좀 더 이쁘네.
어. 근데 반드시 다운이라는 게 스펙이 좋지. 그리고 이 뭐 분노의 흑표 이거 좀 파업시켜야 되겠다. 아, 이거 한 번, 두 번, 두 번 하니까 끝나보네. 분노의 흑표 얘가 좀 중요하네. 와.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한번. 어? 이 게릴라 경험치당 또 있네. 아, 두 개가 있구나. 초게릴라 경험치 방향. 아, 이게 아이템을 다 써야 되네.
난이도 뭔지 확인하고 해.
일단은 get이 아니고 max에 이거에 엑스피까지 요 세 가지 다 써서는 덤비는 거네. 아, 하나, 둘, 셋. 아우 씨, 이거 와 진짜 세다. 아우, 개꿀맛 초고난도. 와, 어렵네.
아빠도 보면 개꿀맛. 둘 다 개꿀맛.
아, 좀 맞다. 분노의 후회가 엄청 중요하네. 분노의 표. 아,
안녕하세요, 뭐야?
음, 강아지인데 개 검쓰는 강아지 있다.
아, 흑표, 흑표?
음, 이게 아니다.
음. 이게 원래
이게 지금 나한테 중요하다. 상당히 중요하지.
음.
어.
엄마 키우면 망할 수도 있어.
니는 모르겠는데 나한테 약 꼭 필요하다. 지금 이 별달리 믿을 만한 애들이 없었기 때문에.
소리 소리 좋지? 내가 잘하는 게 제일 좋아.
음.
음.
아, 영마이 좀, 아, 영마 씨, 영마, 아, 불안하네. 싸우니 왜 불안하지? 간당, 억수로 간당간당하네. 아, 진짜 장난해. 흑표 또 왔네. 아, 씨. 흑표 언제 죽었니? 아, 이거 뭐, 어, 흑표 씨 언제 죽었노, 마. 와, 이거 항상 전진에 나가 있으니까 애가 바로 죽네. 얘 죽으면 또 나중에 겁나 쳐 밀리는데. 아, 장난해. 아이고, 씨, 모르겠다.
아이고, 모르겠다, 나도. 아이고, 씨, 뭐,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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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좀 어떻게 좀 해봐라. 와, 이거 와 이렇게 빡시네. 마귀를 좀 견뎌봐라.
애들이 막 밀리면서 죽을걸? 무서운 죽는
아, 좀 애들이 좀 이렇게 좀, 아, 좀, 좀 버텨봐봐. 너희들. 잘할 수 있잖아. 좀 잘해봐봐. 우리 같이 해보자. 이 최고의 레어들인데, 어, 최고의 레어들인데 어떻게 안 되나? 좀 어떻게 좀 열심히 해봐봐. 아, 너희들. 아, 분노 씨. 아우, 씨, 애들이, 어우, 한 번 이 미끌리면 바로 끝나는 거라서, 아우, 진짜로.
뭐야?
어우, 제발, 제발, 제발 좀, 아, 좀 어떻게 해봐라. 아우,
왜 이렇게 하는지.
좀 어떻게 해봐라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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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어떻게 레이저도 한번 쏴보고. 아, 좀 제발 좀. 애들 어딨나? 분노 또 한 마리 더 나왔나, 좀. 아, 그렇지. 좀, 아, 여기 밀린다, 또. 아, 잠시만. 아, 씨, 잠시만. 아, 아우, 잠깐만.
어, 밀리고 있어.
아우, 씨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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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어떻게 해야 되나? 아우, oh my god. 아우, 진짜. 아우, 와, 이렇게 막, 편하게 갈 데가 없네. 아, 와, 씨, 진짜 막, 간당간당한다, 막. 아우, 편하게 갈 데가 한 번도 없네. 아우, 제발 좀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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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밀리고 있어.
아우, 제발, 아우, 제발. 아우, 제발 좀, 제발 좀 어떻게, 어떻게 해봐라, 좀. 와, 이게, 이게 빡세 너무지. 아우, 제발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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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좀. 제발 좀. 야, 우리도 가고, 니도 좀 가고, 니도 좀 가라. 아, 끝났다. 아우, 코끼리, 코끼리 나왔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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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도 쏘고. 코끼리, 코끼리, 코끼리 갖다 빨리 쳐야 되겠다, 진짜로. 아, 아, 이제 끝난 것 같은데. 그래. 자, 빨리, 빨리, 빨리 부숴라. 아, 마씨. 아이고, 아이고, 마, 아이고, 마, 아이고, 마. 아이고, 마, 아이고, 마, 아이고, 마. 아, 진짜 레어 중에서 진짜 센 놈들인데, 이거.
우리 더 좋지 않아, 그래도?
음, 레어 버리면 같이 죽어야 된다. 부시해가지고, 아, 이긴다. 근데, 뭐, 장난치 없어,
아, 저거 언제 나와?
이 정도면 이제 이기지 않았나라는 예상이 좀 드네.
음, 음, 음.
어우, 진짜. 차! 아우, 오십육만 구천사백. 엑스피는 한 육만 천 주네. 아우, 좋았어. 이게 어디.